아, 지금 동네 한 바퀴 걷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여기 와, 왕고들빼기가 이렇게 많아요. 저 어차피 집에 가면 밥 먹어야 되거든요. 이거 왕고들빼기 뜯어다가 맛있는 또 반찬을 만들어서 한 끼 식사할래요. 와, 그냥 갈 수 없어요. 이거 보고. 어우, 이거 다 뜯을 거예요. 자, 좋은 것만 골라서. 연한데. 아, 저 위에도 많은데 가시상추도 있네요. 아, 따가워. 아, 지금 영상 촬영하려고 나온 게 아니라서 운동을 하려고 나온 거라서 장비가 하나도 없는데 가시상추도 있고 왕고들빼기도 있고. 아, 와, 근데 지금 나물 뜯다가 벌에 쏘인 것 같아. 되게 후끈거리네. 아, 일단 더 뜯을 거예요. 아, 지금 벌에 쏘인 건지 후끈후끈 거리는데 나물은 뜯어 갖고 가야죠. 이건 가시상추예요. 가시상추가 지금 꽃 피고 있는데 아직까지 안 핀 것도 있어요. 와, 여기는 누가 뜯어갔어요. 여기도, 여기 큰 거 이거는 누가 뜯어갔어요. 가시상추는 모르시나 봐. 가시상추는 안 뜯어갔어. 희한하네. 가시상추는 있어요. 왕고들빼기 가시상추 느낌 비슷하거든요. 이거 왕고들빼기 누가 뜯어갔지만 곁순 지금 엄청 나오고 있어요. 곁순. 이 곁순만 뜯어다 먹어도 충분하거든요. 아, 지금 봉지도 없고 바구니도 없고 손이 너무 조그만데 나물 뜯기에. 잠깐 바닥에 놓고 나물부터 뜯어야지. 아, 오늘 또 맛있는 거 먹겠다. 이거 왕고들빼기 오늘 조림해서 먹어볼래요. 아, 요즘 시기에 이 장아찌 담그면 진짜 좋은데 주변에 많으면 뜯어다가 장아찌 좀 담그세요. 여기도 많은데 저 들어가서 뜯을 거예요. 왕고들빼기예요. 와, 좋다. 너무 반찬거리 생겼어. 한 발짝 더 들어가면 더 뜯을 수 있어.
아, 연해. 요즘 왕고들빼기 진짜 좋아요. 아들 들판 나가보세요. 아, 제 눈에는 왜 이런 것만 보일까요? 가져가서 또 훌륭한 반찬 만들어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제가 아침에 일찍 운동 갔다 오다가 나무를 뜯어서 인사를 지금 드리네요. 세수도 안 하고 갔거든요, 운동을. 지금 왕고들빼기를 가시상추랑 이렇게 많이 뜯어왔어요. 이거 일부 생 겉절이 조금 한 접시만 하고요. 나머지는 찜할 거예요. 찜. 조림이죠, 조림. 한번 해볼게요. 자, 밥부터 안 쳐줄게요. 옥수수하고, 자, 완두콩이에요. 완두콩. 와, 밥보다 부속이 더 많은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밥을 지어줄게요. 자, 한 접시 꺼리는 무침을 할게요. 생으로 무침. 자, 요 정도면 한 접시 되겠죠? 자, 나머지는 찜을 할 거예요. 그냥 길게 해가지고 척척 올려서 먹을래요. 이렇게. 이거 줄기 있잖아요. 조리를 하면 이 줄기가 더 맛있어요, 형아들. 연하고. 자, 이렇게 해서 양념 해줄게요. 왕고들빼기 가시상추찜 할 거 양념 해볼게요. 대파, 마늘, 진간장이에요. 진간장, 고춧가루, 고소한 맛을 위해 들기름을 넣을게요. 들기름. 단 거는 안 넣을 거예요. 그냥 이대로 찔 거예요. 자, 지금 양념장 만든 거 여기다 솔솔 뿌려줄 건데 물은 안 넣었어요. 끓이다 보면 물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쪄줄게요. 양념장 부어서. 자, 왕고들빼기 겉절이 해볼게요. 진간장이에요. 진간장, 참기름, 고춧가루, 깨, 들나물 효소 조금 들어가요. 다 됐어요. 아이고, 밥도 막 잘 끓고 있네요. 왕고들빼기 가시상추 찜도 잘 끓고 있네요. 이거 보세요. 물 생겼죠? 물 생겼어요. 금방 생겨요. 그러니까 물 굳이 안 잡아도 돼요. 양념장 만들어서 그냥 바로 하시면 돼요.
이거 왕고들빼기 가시상추찜 너무 오래 안 끓일 거예요. 아삭거리는 식감이 좋거든요. 살짝만 이렇게 끓여서 바로 먹을게요. 아, 이거 진짜 숨 죽으니까 얼마 안 되네요. 한 끼면 끝나겠어요. 이거 봐. 와, <laughs> 끝내주지.
예술이다.
예술이다 진짜. 이거 봐. 와, 이거 밥이야. 뭐야 <laughs> 이거 보석이 너무 많아. 와, 이거 봐. 옥수수도 좋아하고 완두콩도 좋아하고.
너무 맛있겠다, 밥. 밥만 먹어도 맛있겠다.
진짜 밥만 먹어도 맛있겠다 이거. 참, 이거 봐. 밥 공기를 조그만 걸로 바꿨잖아 우리가.
음.
<laughs> 좀 덜 먹으려고. 왕고들빼기 겉절이, 왕고들빼기 가시상추찜. 끝내주네요. 끝내줘. 어떤 걸 먼저 먹어봐야 될까? 요거 먼저. 왜냐면 여기에는 들나물 발효액이 들어가서 좀 달달하니까 단 거 안 들어간 것부터 여기다 이렇게 길게 놔서 먹어보고 싶었다고. 이렇게. 와, 들어가자마자 맛있어. 아, 대박. 이거 지금 되게 심심하거든요. 심심하게 했어요. 너무 맛있어. 막 먹어도 돼. 안 짜니까. 아, 대박. 그리고 이제 왕고들빼기 겉절이. 자, 이렇게 올려서. 와, 다 좋아. 어떤 게 더 맛있다고 할 수 없어. 대박이다. 맛있다.
완두콩이랑 옥수수 가득한 거.
<laughs>
밥만 먹어도 맛있겠어. 밥만 먹어도.
이거 봐. 네요. 왕고들빼기 큰 거 내가 먹을 거야. 와, 대박.
이거는 진짜 엄마 생각지도 않고 운동 갔다가 오는 길에 발견해서 뜯어온 거거든?
응.
너무 좋아.
맛있겠다, 야.
이렇게 훌륭한 반찬이 되네. 심심해.
음, 음,
맛있지? 여기 단 거 안 들어간 건데.
음.
대박이다.
난 딱 좋은데?
너무 좋아. 네가 이거 왕고들빼기 생것절이 좋아해서 엄마가 조금 한 거야.
밥 비벼 먹고 싶다, 씨.
아삭아삭해. 너무 연하고 아삭아삭하면서 향 같아. 왕고들빼기가.
음,
여기 갈상추도 들었어. 응, 갈상추인가 봐. 갈상추가 좀 더 쓸 거야. 꽃피기 직전이랑
음. 써?
약간.
음,
근데 거의 쓴맛을 못 느껴. 양념을 해서 그런가? 안 써. 국물을 좀 발라야 돼. 심심해서.
맛있다.
밥이 너무 빨리 줄어.
단맛 없어도 맛있는데?
그러니까
응,
우리가 맨날 단 걸 넣잖아. 설탕 같은 거.
응,
안 넣어도 맛있는데 맛 없을까 봐 넣는 거 아니야, 솔직히. 단 거 안 넣어도 맛있어.
응. 안 넣는 게 더 깔끔한데?
그치?
응.
깔끔한 맛이지. 왠지 먹어도 살 안 찌고, 진짜 개운한 맛.
개운해. 응, 응.
아, 다른 반찬을 못 먹네. 엄마 이거 깍두기 먹고 싶었는데. 먹어봐야지.
깍두기 진짜 대박이야.
맛있다. 너무 맛있다. 아, 밥 요만큼 남았는데.
<laughs>
여기다가
너무 쫄아해.
깍두기 볼래.
내 거 밥 좀 더 넣을래?
밥이 더 좀 들어가야겠지? 세야, 그냥 엄마 밥 줘서 포기해.
아, 그래?
진짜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먹어야 돼요, 이거는. 아. 깍두기를 해놓고 사실 이걸 한 번도 못 먹어가지고 먹고 싶었는데 왕고들빼기 먹고 먹었으니까 깍두기 비빔밥을. 와, 이거지, 이거. 엄마는 이 깍두기에 들어간 양파 너무 좋아해.
대박이야?
아, 완전 대박. 양파랑 먹어, 양파. 아, 매콤.
음,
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?
음.
와, 대박이다.
이번 깍두기 진짜 대박이야.
이거 추자도 멸치액젓 만든 거야, 100%. 너무 맛있어. 와, 대박. 엄마 김장할 때도 소금 안 넣고 추자도 멸치액젓만 넣고 해보려고 그래. 세상에 이런 맛이 있을까? <laughs> 먹을 때마다 하는 소리야. <laughs> 너무 꿀맛이야.
꿀맛이야?
밥그릇을 조그만 걸 갖고 뭐해. 똥 받아 먹는데. <laughs>
음. 고추장 완전 옛날 맛나.
그래? 아, 진짜 행복해. 너무 맛있어. 엉아들, 저 운동 갔다 오는 길에 이거 왕고들빼기랑 갈상추 진짜 한 줌 뜯어온 거거든요. 너무 잘 먹었어요. 진짜 너무 맛있었어. 최고 최고. 아, 들나물들 뜯어다가 이런 식으로 찜 한번 해서 맛보셔요. 진짜 맛있네요, 영아들. 별거 아닌데 최고예요, 최고. 꼭 해보세요, 영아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